예, 일월 사일 항셍 라이브 매매 방송 예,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시장을 조금 풀어드리는데 앞서서 국내 시장 이야기를 좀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항셍 시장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린다고 국내 시장과 나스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날은 전날 뭔가 심각한 사건이 터졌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게 보고도 이게 믿기지가 않아요. 예. 어제 이 테슬라 애플에 대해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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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무슨 연초부터 내가 뭐 말하는 대로 올해 무슨 뭐 대운이 들었나? <laughs> 싶을 정도로 이게 정말 말하는 대로 딱딱딱딱 맞아떨어지더라고요. 어제 현물들이 양봉을 잡고 출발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진짜 말이야 방구야. 이 애플이 삼 점 칠 퍼센트가 떨어졌고 테슬라가 십이 퍼센트나 또 떨어졌어. <laughs> 이게 참 진짜 어제 방송에서 제가 또 또 또 현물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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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는 순간 테슬라 애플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니까 이건 뭐 이렇게 하한가까지, 뭐 하한가는 아니더라도 하한가 비슷한 수준까지 갔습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들 좀 김 본부장이 좀 선관을 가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어, 조심스럽게 해보시지 않으신가요? 예. 아, 그냥 어디까지나 제 견해를 말씀드린 건데 그게 말하기가 무섭게 이렇게 어, 바로바로바로 예상치도 못하게 반영이 되다 보니까 어찌 보면 예, 그런 이야기도 조금 어, 드리고 싶고 어, 제 자랑도 좀 해보고 싶고 어때 또 맞췄지 같은 어, 그런 이야기도 하고 싶은 어, 좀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이야기냐면 애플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대략적으로 이조 달러예요. 이조 달러. 이천조가 넘는다는 소린데 이조 달러, 이천조에서 삼 퍼센트면은 대략적으로 얼마가 이탈했을까요? 거의 대략적으로 한 돈 한 백조 정도, 백조 정도 이탈했다고 봐야 돼요. 이게 정말 말이나 되는지. 이 테슬라 같은 기업들은 최근에 이차전지가 강세였을 때는 정말 어, 나스닥 시가총액이 거의 한 일 등, 이 등, 삼 등 뭐 이때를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진짜 거의 감이 떠오르는 태양이라고 할 정도로 주가가 그렇게 이 고공행진을 하던 이 테슬라가 올해 들어서 진짜 몇 달도 안 돼가지고 아, 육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 마찬가지로 어제 하루만 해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정말 이게 이 시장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다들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중소형주도 예외는 없다라는 거죠. 인동첨단소재 회장이 이제 어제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구속이 됐어요. 인동첨단소재가 뭐냐면 코넥스에 상장된 기업이에요. 코넥스에. 코넥스에 상장된 기업인데 이 해외에서 리튬 이 광산 조강권을 확보하면서 와 정말로 이 대한민국이 해냈다 막 이런 식으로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종목 중 하나입니다. 물론 상장되지는 않은 종목이에요. 코스피 코스닥에. 이 관련주들 몇 가지 있죠. 관련주들 탑 머티리얼이나 이렇게 같이 동반해서 쭉쭉쭉쭉쭉쭉 올라왔다가 또 이 인동첨단소재 회장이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구속이 됐다네. 이게 중소형주라고 잡주라고 기대감이 있거나 재료가 있거나 그렇지도 않고, 대형주라고 매수세가 들어오지도 않고, 기업의 실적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예상한 것보단 떨어진다, 성장성을 보기엔 어렵다, 이런 의미로 또 하락을 때려버리고, 이게 절대 국내 시장이든 해외 주식이든 대형주든 소형주든 지금 시장에서 주식을 안 가지고 있는 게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이에요. 일단 여기까지 이야기를 드렸던 내용들은 다들 어, 이해하셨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대응해 볼 시장은 결국에 미국과 중국 딱 두 가지 시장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국 시장은 좀 달라요. 여전히 중국 시장은 좋다. 왜? 아직까지 기대감이 더 많은 시점이다 보니까, 아직 기대감이 더 많다라는 건 더 올라올 만한 여지가 있습니다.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악재만 쏟아지는 미국 시장, 같이 동반해서 하락을 하는 국내 시장, 그런데 여기서 코로나가 풀리고 다시 한 번 더 정책 기대감으로 기존의 마이너스 기조를 유지하던 중국이 플러스로 기조를 전환을 한다면 앞으로 중국 시장은 조금 더 어, 상승 가능성에 염두가 되어 있다는 부분, 그리고 나스닥을 비롯해서 국내 시장 이런 글로벌적인 자금이 중국 시장 쪽으로만 몰려 나온다면 그럼 중국 시장만 오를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매는 따라 매매 금지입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가 너무 많이 담겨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저는 buy 포지션 열 시 십오 분 진입 예정입니다. 왜 그러냐면 아직 시장의 아, 자금 유입이 중국으로 향할 가능성 높다 생각이 듭니다. 자, buy 포지션 예, 스타트 하면서 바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uy 포지션 진입. 오케이, 바로 수익권. 에이, 그냥 오늘 시장은 변동성이 존재할 수가 있는 시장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냥 열 계약 빠르게 지르고 빠르게 올라갔을 때 빠르게 익청하고 나오는 것도 전략입니다. 이게 상승이 조금 축소되는데 또 이렇게 또 양봉을 유지해준다는 거는 분명 긍정적인 시그널 같습니다. 아, 먹, 먼저 익청하신 분들, 에이, 나도 빨리 익청할걸. 다른 분들은 또 먼저 이렇게 익청해 주셨는데, 자, 삼백오십오 불 축하드립니다. 님 삼백 불, 님 천백오십오 불. 나만 지금 <laughs> 백 불대에 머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아, 결국에는 좀 상방 쪽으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 관점은 여기서 항셍이 상방이라고 상방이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죠. 그러면 삼백사십 포인트, 삼백오십 포인트 구간에 저항이 조금씩 있어. 이 구간을 돌파를 하고 상방이 나오면 한 방 훅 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지금 이거, 이거 내가 봤던 포지션이 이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힘의 세기입니다. 세기. 어, 저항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상방이 쭉 나올 수가 있는 모습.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항을 돌파하면 그 앞에 있는 그 물량들을 치고 나가면서 한 번 더 위로 쭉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구간까지는 아, 리스크를 감안하고 그냥 제가 본 매매 방식이에요. 제 매매 방식입니다. 그렇지. 삼백육십에서 이래 저항이 걸린다 싶으면 저는 그냥 여기서 에이, 포지션 익청. 내 기준에서 오늘 삼백 오케이 됐다. 아, 내 기준에서 한 사십 틱 정도 먹었으면 됐어. 익청. 오늘 시장 기세가 너무 좋았습니다. 기승전결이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시장. 아, 오늘도 김본부장 포지션 참 잘 봤다, 그죠? 제 입으로 이런 이야기하기도 좀 창피한데 진짜 이게 무서울 정도로 맞아떨어져서 저도 이번 시장에는 아마 대운이 들지 않았나. 그래서 이 대운을 있을 때 투자자분들도 같이 이렇게 좀, 어, 함께 해보자. 어, 제가 뭐 리딩을 하거나 이 종목을 주거나 시장을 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 어디까지나 저도 제 매매를 하는데 이게 무서울 정도로 제가, 어, 준비한 자료들, 어, 제 백 퍼센트 제 개인적인 견해에서 준비한 자료들, 그리고 이 뉴스들, 그리고 실적, 기업, 있는 사실 그대로 제가 발췌한 내용들을 이렇게 피피티 자료들로 투자자분들께 공유한 것 뿐인데 거기에 포함된 제 견해가 너무 잘 맞아떨어져서 저도 무섭습니다. 올해는 거의 동자신이 들지 않았나, 이 작도 한번 이렇게, 어, 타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도 들 정도로 이게 올해는 정말 대운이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장 첫 방송부터 두 번째 방송 거의 적중 예언 대박이 나오고 있어요.
이 대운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대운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열 시 삼십 분에 포지션 한 번, 어, 더 공략해보고 싶은데, 자, 항셍 포지션, 어, 셀 포지션. 아, 저는 바로 셀 포지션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상방의 추세가 이탈했다는 전제하로 제 관점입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따라 매매 금지. 아, 그냥 제가 어디까지, 어, 제 매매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대운이 어디까지 깃들었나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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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개 매꾸러. 어우, 진짜 이게, 아, 천삼백 불 이거 개 메꾸러 가는데 이러면 추세 무너지는데. 천오백 불, 천육백 불, 천팔백 불, 이천 불. 오케이, 개 메꿔, 개 메, 개 메꾸고 추세. 오케이, 이천백 불, 이천삼백 불. 오케이, 컷. 이천사백 불. 어우, 진짜 이게 뭐 들어가자마자 그냥 깔끔하게 수익 이렇게 확 끝내버리고, 와, 정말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올해는 이 대운이 깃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오늘 항셍 buy sell 포지션 두 번 이렇게 공략을 해봤는데, 야, 진짜 이게 뭐 항셍 매매 열 계약으로 딱 두 번 진입해가지고 지금 일 차가 십오 분에 진입했는데 이천사백삼십일 불, 어, 이 차가 지금 현재 삼십이 분에 진입했는데, 어, 이천칠십구 불, 두 번의 진입 청산까지 이십 분 채 소요가 안 되었습니다. 이제 총, 어, 사천오백 불 정도. 자, 오늘 일단 그럼 방송, 예, 여기까지, 예, 마치도록 하면서, 어, 만약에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은 물어보세요. 네, 뭐든지 물어보세요. 모르면 물어보세요. 혼자서 끙끙 앓고 혼자서 뭔가를 한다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항상 보면 그러더라고요. 어, 수익 보신 분들 다들 축하드립니다. 예, 올해는 저도 대운이 깃든 것 같아서, 음, 제 매매도 잘 이루어지고 있다 생각하니까 너무 솔직히 기분이 좋아요. 네. 어, 오늘도, 어, 남은 시간 시장 대응 잘, 어, 해주시길 바라면서 전 여기까지, 어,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윤석 본부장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